어, 어, 어. 그 사람들, 어.
저 물이 들어오는 것도 있고 사람들 걸어다니는 거, 등대, 파라솔 다 있어요.
예, 예. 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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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기, 여기 보면 이게 다 이거 해서 이게 딱 보면 저, 저, 어,
글쎄. 그러네요. 어. 사람들이 걸어 다니는 거, 물, 해변 이렇게 물 들어오는 느낌.
있죠? 예. 물 쫙 들어오는 느낌 있잖아요. 저, 저, 해서 이렇게 그리고 사람 걸어다니는 등대도 있고 다 있단 말이에요.
글쎄, 글쎄. 예, 예, 예. 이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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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전주 가는데요. 예? 육천 원이요? 복합문화지구 누에 옛날에 그, 이거 뭐 뽕나무 밭이었나 뭐 누에 생산기지였다는데 군청이 들어서고 군청 뒤에 이렇게 복합문화예술센터가 들어섰어요. 여기에 뭐 소병진 전수교육관이 있다. 그래서 왔는데 죄송합니다. 이 전화 번호를 찾을 수가 없어요.
아, 그래요?
예, 제가 엘에이에서 왔습니다. 선생님 만나러.
엘에이?
예.
오메 오메.
네.
어, 들으, 들으, 들으셔.
그래갖고 혹시 안 계시나 해갖고.
아이고. <laughs> 그럼 한국 언제 나오셨어?
그러니까 사 주 됐죠.
사주.
예.
에스프레소인데.
물 타해줬다가. 응. 이거 뭐요? 지금 원액, 원액?
원액.
예, 원액. 원액이 물 타드려야지, 뜨거운 물.
어유, 그럼요. 우리는 원액 못 먹어요.
음.
<laughs>
<laughs>
아주 얼굴에 건강이 쓰여 있어요.
그래요?
예, 아주
재밌은 게 사는 것이 즐거우니까요.
즐겁죠.
예.
그,
어, 남들 가르치는 게 참 좋아, 재밌어서. 또 이제 제가 가지고 있는 것은 이제 조선시대에 가장 성행했던 우리 전주지방에서만 생산되었던 전주장이라는 게 있어요. 그걸 이제 제가 한 이십 년 복원을 해서 지금 완전히 지금 이제 전래 기법대로 그대로 만들었고, 또 발명 특허도 내고 다른 부분에 그 기술 가지고 다시 이 천년을 이어게 만들어야 하잖아요. 지금 우리 기술이 조선시대부터 내려왔다고 하면 한 백오십 년 정도 이렇게 된 기술들인데, 앞으로 이런 기술들이 이제 천년을 넘어서 세계 이제 저거 유네스코에 등재도 돼야 되고, 이 전통 짜맞춤 전장 가구 기술이 천년 만년 돼야 하잖아요. 근데 아직 많이 급해 사실은. 그것 때문에 제가 이제 살 날이 그렇게 많지는 않잖아요 사실은. 그래서 기법 기술을 또 그 디자인을, 그 전통 예술을 길이 남겨야 되는데, 그래서 이제 많은 제자들한테 지금 가르치고 있고 전수하고 있고, 그렇게 하라고 또 국가에서 문화재를 지정했으니까, 어. 나 혼자만의 것이 아니고 이제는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그 기술을 남한테 알리기도 하지만 이제 고이고이 지적 자산을 지키면서 문화유산을 남겨둔다. 그래서 그런 마음으로 해요. 교육을. 그래 재밌어. 항상 여기 이제 학교도 나가지만 여기 또 우리 소목 전수관에서도 계속 사람을 기르고 있죠. 이건 지금 백 년 넘은 도구들이고, 예, 이건 지금 한 오십 년 무슨 그런 도구들.
어, 그래요? 음. 이렇게 작은 것도 있었습니까?
공예품 할 때 지금, 지금 거의 안 쓰죠.
아, 음,
이제 이건 전동도구가 나오기 전에, 지금 전동도구 나와가지고 그걸 싹 다듬은 게 나와서 그 전에 안 나왔을 때 이걸 다 해야 해요.
음, 음. 이거 뭐 직접 만드셨어요? 아니면 본인이요?
다 만들어 쓰는 거죠, 이거. 예.
와,
우리는 스스로 만들어서 내가 받은 것도 있고.
어,
이게 지금 여기에 지금 이 대, 이 대째 공부 있는 거예요, 이 대.
음.
산들을 보면 돼. 우리 스승의 스승 것도 있으니까. 다시 가면 물려받으니까.
그렇죠.
우리 선생한테 물려받으면 내가 또 물려받잖아.
이거 뭐 썩어서 없어지는 것도 아니고 잘 보관하시면은.
예.
어.
그럼요.
그래도 다 이거 어떻게 보관을 하셨네.
예. 그 안 내버리고 소실이 안 됐어.
참 그게 어려워요.
예. 다행히도 불을 안 만나가지고.
예. 예. 그럼 이거는 다른 분이 하시나요?
장석은 예, 예, 따로 있어.
장석, 어. 장석장이 따로 있죠.
두석장이라고 해가지고 예, 따로 있어.
두석장. 예.
이제 그분들 내 의뢰를 하죠.
음.
내가 내가 이제 도면을 떠주고 이대로 이대로 해라 해가지고 예, 본을 떠주지.
아, 본을 뜨셔서. 그럼 이거 선생님은 저기 이 동네에 계신 분한테 부탁하시는 거예요?
아, 서울 사람.
서울에?
어, 전주는 없어요. 이 만든 사람이.
어, 전주는 없고.
전라북도는 없어.
지금 이거는 뭐로, 재료가 뭐죠?
백동.
백동이죠. 근데 이걸 은으로 할 수는 없어요.
은은 약해서 안 돼. 약해.
약하죠. 근데, 근데 옛날에 왕실에서도 쓰는 것도 다 백동이에요.
다 백동 이게 예.
은을 좀 강하게 많이 좀 넣고 강하게 만들 수는 없나요?
약간 들어가요. 이거는 약간 들어가, 들어가는데 은은 약해서 안 된다.
아니, 끊어지나? 어, 오래 쓰면은 이런 게 물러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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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러요, 물러. 물러서 이런 정치적 효과를 못 보는 거예요.
이건 참 잘 구하셨네, 나무를.
먹감나무.
어, 어.
한편에 해수욕장 같은 느낌.
음.
해수욕장.
글쎄, 이거 뭐 나무들 있고,
여기서 저거, 저거 완전 해수욕장. 여기 보면은 저게 저 물이 들어오는 것도 있고 사람들 걸어다니는 거, 등대, 파라솔 다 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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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사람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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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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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기, 여기 보면 이게 다 이거 해서 이게 딱 보면 저, 저, 어,
글쎄, 그러네요. 어, 사람들이 걸어 다니는 거, 물, 해변 이렇게 물 들어오는 느낌.
있죠? 예. 물 쫙 들어오는 느낌 있잖아요. 저, 저, 어, 계속 계속 그리고 사람 걸어다니는 등대도 있고 다 있단 말이에요.
글쎄, 글쎄, 예, 예, 예. 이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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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아주 아주 멋있지.
참 멋있네.
그렇게 나만 나만 그렇게 생겼어.
그, 어, 글쎄 말이야.
그러면 그대로 빼가지고 그렇게 만들어진 거. <laughs>
어? 이게 다 같은 나무입니까?
한 나무 계속 계속 나무가 이제 한 나무인데 피면서 무늬가 줄어들고 커지고 막 그러죠.
한, 한 나무. 어. 음.
가운데서는 커지고 가다가 보면 적어지고.
그래도 용케 잘 구하셨네요, 나무를.
이 나무가 다 썩었는데 이 나무를 다 또 살렸죠. 나무를 이제 보존청 해가지고. 예, 썩은 나무.
음,
부안 저 내소사라고 천삼백 년 된 절이 있어요. 아, 천년고찰 내소사.
음, 음.
해변가네 부안. 거기 대운전 앞에 컸던 나무인데 이게 이제 오래돼서 크니까 썩어버렸어. 아까 넘, 넘어가기 직전에 내가 핀 거예요. 이게 아래는 다 썩어버렸잖아. 아래는.
이거.
얘 위에만 있는 거지. 맨 위에 둥어리야.
음,
세 둥어리 중에서 두 둥어리 썩은 거예요. 이 킬로 세 개 이상 있었는데 키가 크니까 우리 아람들이 막 새 아람들이 있었어.
음.
근데 이제 그게 이제 남 썩어버리니까.
여기는 이제 전수 학교이기 때문에 학생들 몇 명 있어요.
내가 그 뭐 다 돌아다녔어요. 통영이고 뭐. 근데 거기에 참 어려워하시더라고.
어려, 어렵죠.
음, 그.
근데 이렇게 이제 수작업으로 하다 보니까 워낙에 고가고 이래서.
근데 이게 사실 한국 사람들은 그냥 나이 먹은 사람은 옛날부터 봐오던 거니까 그냥 그런데 이 외국 사람들은 또 안 그래요.
그렇죠.
신기하니까 사실 이게 외국에다 팔아야 되는 거야, 이게.
신기하죠.
예.
맞아요. 외국에 팔아야 되는 게.
외국 부자들한테, 외국 부자들은 천만 원, 이천만 원 단위를 우리가 생각하는 그러니까 만 원, 이천 원으로 생각해요.
네.
워낙 부자들이니까.
그리고 이렇게 이제 수공예품은 그런 부자들은 더 가치를 좀 알아주죠.
아, 그렇죠. 그래서 이게 가격이 비싸니까.
전통 문화긴 전통 문화인데 정서에는 안 맞아요. 몇 분 오셔가지고도 다 혀를 내두르고 가시잖아요.
비싸다고?
예, 관심 있어서 오셨다가도.
우리 국, 국수 맛있게 먹고 지금 배 터지고 있습니다 지금.
이 선생님이 미국에서 오셨대요.
안 그래도 아까 소개 받았습니다. 어디 교- 교수님하고는 어디 어디 뭐 연고가 있으십니까?
아, 오늘 처음 뵙습니다.
처음 뵙고.
예.
아, 저, 저도 이제 제자들이고 전부 며칠 있으면 이수 자격증 시험이 이번 달 이십일 일에 있거든요.
음, 음.
그래서 실습 그 저,
이십일 일 날 자격
그걸 준비하시는 거예요?
예, 지금 준비하고 있어요.
심사도 있고 이수 심사도 있고 기능 모델.
<laughs> 아유, 힘듭니다. <laughs>
아, 네, 수정을 좀 해야 돼요.
기능 전수자가 되면은 뭐 혜택이 있어요?
제이피지로니까 했는데 제이피지를 사이즈를 좀 수정을 해야 되는데
쉽게 얘기하면 이제 젊은 애들 같은 경우는 군 면제까지 돼요. 예.
오.
가능해요? 안 돼요. 뭐 피디에프로 저장해갖고 하는 방법 없어요?
정확한 명칭은 이, 이수자죠, 이수자.
이수자 자격증을
예.
그 자체는 그냥 약간 그
따면 군면제가 되고,
예, 젊은 애들.
치수만요?
뭐,
뭐 특혜가 좀 많아요.
치수만 고쳐.
뭐 돈은 안 나옵니까?
돈은 안 나오고요.
사이즈.
지금 한국 같은 경우는 이 뭐 가구를 가치를 아시는 분은 이래 매입을 하겠지만서도 현대사회에서는 실용주의잖아요. 그 보르네오 가구 사는 게 싸게 치지. 우리 저 교수님 같은 작품은 웬만하면 사천만 원, 오천만 원 하기가 선뜻 누가 사기가 힘든 거예요. 저도 이제 각오를 하고 있어요. 수요가 없어도 좋아요. 저는 그냥 작품 자체로 막 그래, 그래 하는 걸 좋아하고 이 길을 선택했고요. 안 팔려도 됩니다. <laughs> 꼭 근데
그럼 누가, 누가 생계를 합니까?
아, 저 같은, 아, 저 같은 이제 공무원 하다가 퇴임을 해가지고요.
사모님이 합니까? 아, 어, 그래서.
연금이 조금 나옵니다.
연세가 어떻게 되셨습니까?
지금 육십일입니다. 예.
어, 근데 언제부터 배우신 거예요?
이거 만진 지는 지금 한 이십 년 가까이 돼요. 막 엉터리로 만지다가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아까 말씀드린 어떤 옛날 기법 그대로 하는 거는 사실은 이제 우리 선생님 만나고 나서부터 그때부터 본격이 그저
그게 몇, 몇 년 됐습니까? 그게?
선생님 만난 지가 지금 삼 년 넘었습니다.
음.
예. 예를 들어서 한복이 있잖아요. 한복이 있으면은 이 조선시대 혹은 그 이전 시대부터 이제 연결해 오면서 어느 시기에 한복이라는 게 딱 우리나라에 정착이 됐잖아요. 아, 이건 한복이다. 그래 이제 시대를 이제 변하면서 어, 한복이 사실 불편하잖아요. 불편하니까네 이제 이거를 자꾸 실용화 시키다 보니까네 이른바 요즘 이야기하는 개량 한복이 있거든요. 그것도 전통을 계승했다 하거든요. 그때가 이제 전통이라는 말을 쓸 수가 있고요. 우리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전통을 하는 게 아니, 아니고요. 어떤 사람 와서 아, 이 전통적인 기법, 그거는 잘 이해를 못 하셔서 하시는 말씀이고요. 우리 선생님이 추구하시는 거는 전승이에요. 그러니까 전승이라 하는 거는 발생 초기에 확립된 어떤 뭐 조선 중기면 중기 뭐 그 그대로 변형 없이 오늘날까지 이어져 오는 게 전승이거든요. 그러니까 아마 작품을 보셔서 아시겠지만은 이 시대 변천에 따라 가지고 현대화된 게 기법이 하나도 없어요. 옛 것 그대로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요즘 뭐 가구 수요가 옛 것 그대로 어떤 그거보다가는 이제 보르네오 가구 같은 아주 개량화되고 싸고 하는 그게 수요가 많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이 작품 같은 경우는 정말 옛 그대로 거는 수요가 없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나라는 유일하게 제가 알기로는 서울 쪽에서 그런 수요가 있지 지방은 사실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 저는 항상 저들 제자들도 지금 이제 작업하는 방식이 저들은 현대화된 개량화된 그런 디자인을 하는 게 아니고 옛 것 그대로. 그래 저들도 이제 우리 선생님 따라서 그래 제자들이니까요. 그걸 그대로 그 기법대로 그래 작업을 지금 하고 있는 그런 공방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그렇게 하시는 분이 이제 우리 선생님이시고 평생 배울 게 많습니다. <laughs>
자, 선생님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예, 예. <laughs> 예, 예. 감사합니다. 예.